자, 분위기 잡고 반대편에 백지훈 오른쪽으로 벌려줍니다. 좋은 움직임. 조원희, 에두가 돌파를 시도하죠. 헤나토와 에두 마지막에 성공!
아, 너무 위험해. 아, 걸렸어요. 아,
자, 그대로 들어와서 멋진 골을 만들고 있습니다. 배기종 선수.
에, 뭐, 그러니까 지금 일차적인 잘못은 헤나토 선수가 측면에서 에두 선수에게 크로스를 허용했다는 것. 또 그 크로스 장면에서 수비가 에, 완벽하게 위치 선정할 수 없는 그런 속도가 측면에서 일어났거든요.
네,
그게 결과적으로 배기종 선수 뛰어들어간 스피드를 붙잡을 수가 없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배경이 결과적으로 보면은 박태희 선수가 예상하지 않은 부상으로 빠져나가면서 뭔가 좀 어수선해졌는데, 자 보실까요?
그래요.
자, 저기에서 무너지지 않아야 되는데 결과적으로 크로스가 됐고 배기종 선수 끌어 들어가는 거 보시죠. 끌어 들어가는데 에, 타박이 이미 늦었습니다.
아, 딱 달라붙게 지금 잘 쇄도를 했군요.
그렇습니다.
자, 조원희 그리고 주력 경쟁에서 이겼습니다. 에두가 이겼고요.
자, 여기에서 헤나토 선수가 저 볼을 넘겨줘서는 안 되는데 넘겨줬던 것이 일차적인 문제였고요.
네.
지금 에두 선수는 정말, 그러니까 헤나토 선수를 완벽하게 무너뜨리기보다는 중앙의 움직임에 대한 타이밍을 맞춰주려는 그런 크로스, 아주 좋은 크로스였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지금 주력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예,
그리고 배기종 선수가 역시 스피드를 이용해서 본인의 스피드로 시즌 두 번째 골을 만들고 있는 다음 시즌 말이죠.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에 좀 많은 기대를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거기에 대한 준비를 하기 위해서는 에, 오 들어갑니다.
아, 펀칭 백지훈 아, 백지훈 골!
자,
이 대 영 수원 삼성.
아, 백지훈 선수의 지금 득점은 의미가 매우 큰데요. 예, 본인적 개인적으로도 보면 포지션 조절을 많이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아주 감각적인 득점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염동균 선수가 볼을 처리를 좀 더 길게 펀칭을 해놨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던 것이 결과적으로 골문은 비어 있었고 실점의 위기를 줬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후반 이십사 분 백지훈 선수의 골.
예,
백지훈은 이번 시즌 세 번째 골을 뽑고 있습니다. 백지훈 골.
예, 아주 뭐 아주 강하게 때리기보다는요. 자, 이 볼은 보시죠. 높게 떠 있어서 지금 염동균 선수가 충분히 처리할 수 있었는데 정확하게 처리가 안 됐어요. 그리고 에, 헤나토 선수가 들어가 있어는 봤습니다만 본인이 키를 넘기는 장면에 뭐 도저히 감당하기 어렵죠.
네.
에, 잘 때렸습니다.
자, 펀칭이 약했습니다. 그리고 어, 지난 서울전 기성용이 넣었던 골과 상당히 비슷한 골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환한 얼굴로, 잘생긴 얼굴로
지도자 생활도 적지 않은 시간을 보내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보면 훈련 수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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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대로 그렇습니다.
열려, 아!
뒤로 내주고 슛! 골!
들어갑니다.
서동현 골! 삼 대 영 수원!
에두를 막는 수원 삼성.
에, 지금은요 굴절되지 않아도 득점될 가능성이 높았던 왼발 슈팅이었어요. 그러니까 왼쪽 측면이 완전히 무너지면서 그 볼에 대해서 전남의 수비가 시선을 다 뺏겼지 않았습니까?
네. 예.
서동현 선수를 방어할 수 있는 그런 장면이 안 됐던 거죠. 방어력이 완전히 무너졌고 나오는 볼을 논스톱 왼발 슛.
그렇습니다.
굴절되었습니다만 역시 굴절이 안 됐더라도 제가 봤을 때는 득점이나 다름없는 그런 슈팅이었어요.
자, 많은 박수를 보내고 있는 차범근 감독 그리고 팬들입니다. 왼쪽 측면에 김대희 선수를 막지를 못했습니다.
여기서 무너졌던 것이 전남 수비가 모두 자기 골문을 향할 수밖에 없었고 거기에 서동현 선수를 방어할 수 있는 여력은 전혀 없었습니다.
지금 보세요. 그래요. 네.
보십시오.
아, 발빠른 김대희 선수.
뭐 예, 전혀 없지 않습니까 왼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헤나토 선수를 맞지 않았더라도 득점될 가능성이 높은 그런 장면.
네.